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 일 사순 제오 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내 주변과 안에 있는 하느님의 현존에 머물며 잠시 성찰해 봅시다. 우주의 창조주는 해와 달, 땅, 모든 분자와 원자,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제 심장의 매 박동 안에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둘레가 굵고 어떤 형태를 갖추지 못한 나무는 자신이 조각의 기적이라고 칭송받을 만한 조각상이 될 수 있으리라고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천재성으로 인해 나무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꿰뚫어 보는 조각가의 끌에 스스로를 절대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창조주에 의해 형태가 갖추어지도록 스스로를 내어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들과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돌아봅니다. 당신이 감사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립시다. 당신이 죄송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합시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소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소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종종 당신의 말씀에 따라 행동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십니다. 누구든지 논쟁할 수 있지만 행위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행동은 스스로를 증명합니다. 말씀은 제 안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야고보 사도의 언어로 기도합니다. 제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듣고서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주시하지만 보통은 그다지 깊은 인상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의 행동에서 당신의 향기가 물씬 풍겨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하는 동안 무엇이 당신 마음 안에서 움직였습니까? 당신은 위로를 받았습니까? 두려웠습니까? 아니면 메말랐습니까? 예수님께서 몸소 당신 곁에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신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을 예수님께 솔직히 말씀드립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